오늘 알려드릴 따끈따끈한 소식은 여성가족부에서 발표한 한부모 가족을 위한 공공임대주택 우선 입주 정책입니다. 출처 여성가족부 공식 홈페이지. 아이를 키우는 한부모 가족 여러분, 집 걱정 조금이나마 덜 수 있게 됐어요. 예전에는 집 구하기 정말 힘들었죠? 특히 혼자 아이를 키우시는 분들은 더 어려움이 많았을 텐데요. 이제 정부에서 이런 어려움을 덜어드리기 위해 공공임대주택에 우선으로 입주할 수 있도록 지원한다고 합니다. 그럼 누가 이 혜택을 받을 수 있을까요? 한부모 가족지원법에 따른 한부모 가족이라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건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어야 한다는 점. 즉, 본인이나 같이 사는 가족 명의로 집이 없어야 합니다. 미혼모, 미혼부, 그리고 아빠 혼자 아이를 키우는 부자 가족 모두 해당됩니다. 어떤 지원을 받을 수 있나요? 가장 중요한 건 공공임대주택에 우선으로 입주할 수 있다는 거예요. LH 한국토지주택공사나 SH서울주택도시공사 같은 곳에서 공급하는 임대주택에 특별 공급을 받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또 여성가족부에서는 공동생활지원형 매입임대주택에 한부모 가족이 들어갈 수 있도록 보증금도 지원해주고 입주 후에는 자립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프로그램도 제공한대요. 신청은 어떻게 하나요? 먼저 살고 있는 동네 주민센터 읍면동 사무소에서 임대주택 공급 계획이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공급 계획이 있다면 임대주택 특별 공급 신청서와 함께 필요한 서류 한부모 가족 증명서, 개인정보 동의서 등을 준비해서 신청하면 됩니다. 꿀팁! 자녀 나이가 어릴수록 그리고 보호 대상 한부모 가족일수록 우선적으로 입주할 수 있다고 하니 참고하세요. 입주 후에는 검정고시나 직업, 교육 같은 자립 지원 프로그램도 받을 수 있대요. 이번 정책 덕분에 많은 한부모 가족들이 안정적인 보금자리에서 행복하게 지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소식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알림 설정도 해주시면 더 좋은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